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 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할 매물은 충청북도 영동군 용산면 한성리 나만의 휴양지이자 세컨하우스로 접근하시면 아주 좋을 단독주택 매물로 우선 직접 촬영해온 드론 영상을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기분 좋은 그리고 따뜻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아담한 주택이 화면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주택의 모습입니다. 조경석으로 모양을 잡아 경계석을 쌓은 후 돌틈 사이사이 꽃나무 등을 심어 놓아 계절 따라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고 담도 정성스레 돌담으로 예쁘게 마무리하여 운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잔디 마당과 디딤석 그리고 멋진 조경수들로 정원이 채워져 있고요. 무엇보다 우리 주택은 넓은 강폭에 푸른 강물이 유유히 흘러가는 금강 상류인 초강천을 우리 집 거실과 정원에서 바로 내려다볼 수 있는 장점을 가진 곳입니다. 다음은 주택의 세부 현황입니다. 토지 면적 392.7제곱미터 약 119평, 지목은 대, 용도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등이고 건축면적 약 31평, 건축 연면적 약 40평 규모의 지상 2층 일반 목구조로 된 단독주택이 자리하고 있으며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북향, 수도와 난방은 지하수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이고 사용 승인일은 2016년 12월입니다. 주택 내부에는 1층에 방 2개와 화장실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2층은 누다락 형태의 구조이고 외부에는 데크가 설치, 매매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빨간 선으로 대략적인 경계를 표시해 드렸으니까요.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출입구에서 주택 입구 데크까지 디딤석으로 가지런하게 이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 관리하기 적당한 사이즈의 잔디 마당과 조경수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 앞쪽과 뒤쪽에는 조경석으로 쌓아놓은 옹벽과 꽃나무들이 화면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미니 텃밭도 만들어서 채소 등을 직접 재배해서 수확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멋진 산세와 초강천을 바라보는 뷰를 가진 자리이다 보니 초강천을 중심으로 많은 수의 주택들이 터를 잡고 있어 나홀로 주택으로 외로운 것은 아닐까 하는 염려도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맞은편으로도 주택단지가 꾸며져 있는 것이 살짝 보이고 있는 것을 볼 때 불편함 없이 주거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을 충분히 짐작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참고로 우리 주택에서 각종 생활 인프라가 갖춰진 면 소재지까지는 약 20분, 영동 IC와는 약 15분 거리입니다. 이것으로 제 설명은 마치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현장으로 이동해서 주택의 내외부 설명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상담 받으실 수 있고, 혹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 영상 바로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유일부동산의 유일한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북 영동군 용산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진입로에서 바로 삼거리에 위치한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으신 첫집입니다.
조경석과 곳곳에 이쁜 꽃들로 꾸며놓으셨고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디딤석, 잔디, 조경수, 넓은 데크, 뒤편으로는 텃밭으로 사용을 하시고 내외부를 잇는 문과 옆에는 수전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용감이 없는 신발장, 중문을 통해 들어가면 거실의 모습입니다. 4인용 소파, 대리석 질감의 아트 월, 탁 트인 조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4인용 식탁과 화이트로 깨끗한 기역자 형태의 상하부 싱크대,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 그 앞쪽으로는 김치냉장고가 있고 문을 지나 옆 공간에는 세탁기 자리, 안쪽으로는 공간이 넓은 창고 형태의 공간과 내외부를 연결해주는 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파우더룸 형태의 공간이 있는데 현 소유자분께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용하고 계신데 매입 후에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옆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붙박이장이 있어서 침구류나 의류들을 정리하시기에 용이할 듯 합니다. 공동 욕실의 모습입니다. 2층을 올라가기 전 옆쪽으로 문을 열어보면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자주 쓰는 청소용품이나 생필품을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계단을 따라 2층을 올라가면 누다락 형태의 공간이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놀이방 또는 취미방으로 꾸며놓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전반적으로 아기자기한 형태의 오늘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유일부동산의 유일한TV였습니다. 저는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